남자 6명하고 여자 4명이 있대요. 그런데 남자 3명과 여자 2명을 뽑아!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6명 중에서 3명 뽑고요. 여자 4명 중에서 2명 뽑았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총 몇 명 뽑혀 있는 거야, 지금? 5명이 뽑혀 있는 상황이야. 남자 3명하고 여자 2명. 여기까지가. 그거를 지금 일렬로 나열해야 돼. 그럼 5명 일렬로 나열하는 거, 5팩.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 오케이? 얘는 뽑는 거. 그 뽑은 애들을 나열하는 거. 5팩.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63은 어떻게 되냐? 6, 5, 4, 20, 6, 120. 됐어요? 얘도 120이네. 이렇게 나오겠다. 됐어요? 그 다음 2번. 남자 2명과 여자 2명을 뽑아서, 자, 이거 지울게요. 남자 2명과 여자 2명을 뽑아가지고, 자, 우선 뽑읍시다. 6명 중에서 2명, 4명 중에서 2명 뽑았어요. 뽑아놨어. 남자가 지금 2명 있어. 그 다음에 여자가 2명 있어. 근데 여자 2명이 서로 이웃하도록 일렬로 나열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를 이제 꽁꽁 묶어야 되겠지. 그럼 몇 명으로 봐? 3명으로 보는 거죠. 3명을 일렬로 나열한 거 있어? 3팩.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 안에들끼리도, 아, 우리 자리 바꿀까? 바꾸는 방법이 있겠지. 2팩. 됐어요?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15, 6, 6, 2. 이게 되겠네. 돼요? 자, 90, 12. 계산하시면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9, 2, 18, 9, 6, 100, 1080. 이렇게. 됐어요?